아니 근데 진짜 숨쉬기 운동 정말 효과 있어요. 이렇게 해보세요. 등 뒤까지 숨을 보내야 제대로 된 복식호흡이라는 거 알고 계셨어요? 아직도 이렇게 배를 부풀려서 호흡하고 계신가요? 등 뒤쪽으로 숨을 넣는 방법, 지금부터 설명과 함께 같이 해보세요. 호흡할 때 횡격막의 움직임 좀 보세요. 몸의 앞면만 튀어나오는 것이 아니고 전체적으로 부풀었다가 작아지죠. 실제로 우리 몸의 횡격막은 요추 1번부터 3번, 대요근, 요방형근과도 연결되어 있어서 등 뒤 호흡이 깊을수록 복압도 잡히고 주변 근육 긴장이 풀려 허리가 편안해집니다. 먼저 왼쪽은 평소대로 배가 많이 부풀어 오르는 복식호흡이고요. 오른쪽은 등 뒤쪽으로 숨을 보내며 전체적으로 넓게 하는 호흡입니다. 차이점이 좀 보이시나요? 등 뒤로 숨을 보내는 게 뭔지 모르시겠다면 이 방법으로 교정해 보세요. 저희 회원님들께도 사용하는 방법인데요. 배에 폼 롤러 혹은 bolster, 없다면 베개를 두시고 엎드려 보세요. 그리고 평소대로 복식호흡을 해보는 겁니다. 앞쪽이 막혀있기 때문에 더 이상 숨이 앞으로 나가지 않고 뒤쪽으로 들어오거든요. 이 감각이 인지가 되신다면 앉아서도 똑같이 한번 해보세요. 호흡이 바뀌면 몸이 바뀝니다. 허리가 편안해지는 진짜 복식호흡. 오늘부터 등 뒤로 숨 쉬어보세요.